한국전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어, 새해가 얼마 안 남았죠? 산타랠리의 기대감도 환율 영향으로 큰 변화 없이 그냥 지나왔어요. 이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이 크게 없다 보니까 개인들까지도 많이 좀 움츠려든 그런 모습인데, 그러한 시장 속에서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기대감으로 많이 이렇게, 어, 올라왔다가 어, 조금 이렇게 한 달 정도 조정세에 좀 접어들었단 말이죠. 근데 이러한 조정이 왜 일어났고 또 이십육 년을 맞이하면서 어떤 호재가 우리 지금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명히 짚고 갈 게 있어요. 지금 한전의 조정이요, 사실은 기업 문제로 빠지는 게 아닙니다. 예, 오히려 너무 빠르게 좋아진 기대를 정리하는 과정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요금 동결, 부채 이슈, 뭐 단기 차익 실현 등등, 이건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이라면 반드시, 어, 거쳐야 되는, 어, 구조예요. 예. 하지만 중요한 거는 숫자 구조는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전이 이미 과거의 한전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자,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한전이 계속 한국전력이, 어, 적자를 겪으면서 만년 적자 유틸리티라는 좀 꼬리표가 붙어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십사 년도 기점으로 인해서 방향이 조금씩 변화하다가 이십오 년도에 완전히 자리를 잡았죠. 자, 요금 인상 효과나 연료비 안정, 그리고 원전 이용률 상승이 이제 전체적으로 겹치면서, 어, 이익을 낼 수 있는 기업으로의 체질 자체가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고요. 완전한 구조적인, 어, 전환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가장 크게 주목하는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입니다. 전력. 예, 이 모든 산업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어, 반도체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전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돌아가질 않아요. 예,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모두 전력이 부족한 상태로 지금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뭐 전력이라는 거는 더 이상 이 비용이 아니라 미래 산업의 필수 인프라가 돼버린 겁니다. 여기에 원전과 에스엠알도 강력한 성장 동력이 있고, 또 전 세계가 이제 전력난을 겪는 상황에서 가성비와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원전이, 어, 다시 좀 가치가 부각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한 한국 원전 기술에 대한 신로, 신뢰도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해외 수주라던가 한미 협력 확대는 한전의 미래를, 어, 국내 공기업에 그냥 묶어두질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이 왜 중요할까? 우리가 한번 그걸 체크해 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 시장은요, 자, 이천이십육 년 이 시장은 어, 이 한국전력의 과거 유틸리티 기업으로서의 그냥 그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기준으로 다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동안 한전은 요금 규제와 적자 구조라는 한계 속에 좀 갇혀 있었는데 이십육 년 기점으로 이 프레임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매출 백조 원 시대가 지금 어, 앞에 나와 있고 거기다 영업이익도 지금 십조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자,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가 지금 점점 자리 잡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연료비 안정이라든가 원전 이용률 정상화, 누적된 요금 인상 효과가 겹치면 재무구조 역시 눈에 띄게 개선될 것으로 우리가 기대를 보죠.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속 가능성이 증명되는 해가 바로 이십육 년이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이십오 년의 주가를 보고 어, 한번 이렇게 탁 튀어 오르고 나서 지금 조정세에 들어갔다고 해서 아, 이거 끝났구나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는 차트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자, 전고점 찍고 나서요. 자, 이 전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죄송합니다. 예, 펜이 자꾸 안 되네요. 이 전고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지금 조정을 받았어요. 이 에이아이 거품론 때도 상승하던 우리, 우리 한국전력인데, 어, 십이월 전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약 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빠진 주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요, 뭐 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와, 이거 너무 많이 빠졌네 이러, 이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타 종목 대비 주가 방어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만 현 조정이 물론 아쉽게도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 사만 육천 원 구간, 죄송합니다. 사만 육천 원 구간까지는 조금 빠질 수 있는 구간에 지금 현재 위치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아직까지도 상방 추세가 꺾이지 않았고 이평선이 점점 모여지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사만 육천 원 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하고 박스권을 좀 만들어주면서 어, 물량 매물대 다시 끌어올린다면 충분히 지지하고 상승할 수 있는 위치에 있죠. 또 수급을 보시면요. 지금 최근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어, 지금 도드라지고 있다. 점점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외인과 이 기관의 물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자, 지금 이 물량들 위치를 보면 딱 이 구간인데 지금 이 구간대에서 계속 지지를 해줄 거란 말이죠. 그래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관과 외인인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위로 무조건 주가는 끌어올릴 것이다. 예? 자, 그리고 이러한 지지하는 흐름이 이십육 년 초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면 다시 주가 반등 시기가 빠르게 올 수 있겠죠. 자, 다만 오늘 내일 하면서 이 한국전력을 지켜본다면은 사실 다른 테마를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 지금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데이터 센터라든가 에스엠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모든 이러한 호재들을 가, 호재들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당장 이십육 년 초부터 어, 이 주가에 영향을 주기긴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십육, 이십육 년 적어도 삼 분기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라고 지금 예측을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꾸준하게 좀 들고 가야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단기적으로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될까? 자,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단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야겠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떤가요? 예, 주부분들도 계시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사실 이런 단기 종목을 새로 찾는다는 것이 많이 어렵다. 예, 그래서 제가 꾸준히 그동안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 뭐 호재가 될 만한 다양한 요소들, 뉴스, 뭐 정보 이런 것들 다양하게 또 추천주까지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도움을 드렸었는데, 이 라이브 방송에 문제가 하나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올해 들어서 이십오 년도에 특히. 자, 뭐였냐. 예를 들어서 오늘 매수, 아, 오늘은 어차피 장이 안 열렸으니까 죄송합니다. 예를 들기 좀 그러네요. 어쨌든 매수 타점을 자, 일월 초에 줬다. 근데 이 방송 보셨는데 이월 초에 매도 타점을 제가 드리는데, 자, 라이브 방송 이 방송 보시고 이 방송 못 보시면 문제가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 분들이 항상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바꾸자. 그래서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이런 논의가 나온 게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 자, 고점 이렇게 이성주 네가 그러면 한 명 한 명 문자를 보내주면은 기록에 다 남지 않느냐. 예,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제 번호 저장해 주시고 이쪽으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 다양한 정보부터 그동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하던 내용들도 모두 다 이쪽으로 제가 단체 문자로 도움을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예, 다양한 정보라던가, 예, 뉴스, 그리고 추천주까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저한테 질문 주셨던 거, 뭐 다양한 채팅방에 질문 주셨잖아요, 그동안. 뭐 이 종목 목표가 얼마냐? 아, 이 종목 뉴스 나왔는데 호재 같은데 왜 주, 왜 증가, 주가가 오르질 않느냐? 뭐 세 번째, 자, 이거 뉴스 지금 이거 엠바고 정보가 있는데 이게 사실이냐? 뭐 이런 다양한 어, 궁금증들 앞으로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냥 질문을 달라는 거예요, 문자로. 그럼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가 뭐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그쵸? 그러나 제가 뭐 대가성, 이런 거 바라지 않죠. 제가 바라는 건 오직 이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예, 제가 이성주가 이십육 년도에 채널 한번 크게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새로운 분들이 또 많이 영상을 시청하게 되고 저희 커뮤니티에 많이 합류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를 요즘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받으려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어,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셨던 이 추천주, 예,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중장기적으로 방금 전에 현, 한국전력도 말씀드렸지만 들고 간다면 뭐 수익은 우리에게 안겨주겠죠. 하지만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어, 여러분들께 좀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이요, 뭐 에이아이 테마나 소부장은 아닙니다, 여러분. 자, 너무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좀 어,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해왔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번 이렇게 장이 좋았는데 뭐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봤다. 이런 장 속에서 코스피가 막 사천백인데 자, 이런데 수익을 못 봤다. 냉정하게 현투자 방식 바꾸셔야 됩니다. 예, 잘 모르실 때는요, 그냥 잘하는 사람 따라하는 게 답일 수 있어요. 예, 밑자 부전이니까 그냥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고요. 오늘 이 추천주 역시도 자, 이쪽으로 고점, 제 개인 번호로 고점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좀 받아가셔가지고요, 수익 좀 크게 챙겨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십육 년부터는 이십오 년하고는 조금 다르게 어, 지금 올라온 장세에서 변동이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지 않고 어느 정도 보합권으로 갈 겁니다. 그럼 이 시장 속에서 사실 상승할 테마는 상승할 만한 종목들은 계속 상승할 것이고 외면받는 종목은 계속 하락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대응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간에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을 좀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 가져오는 대로 또 분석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날씨 점점 추워졌는데 어, 감기 조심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눈 온다는 얘기가 계속 솔솔 나오고 있는데 눈이 오더라도 좀 바닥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좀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 작년에 한번 눈 오면서 크게 미끄러져가지고 크게 다쳤었는데 어떻게 구두를 신고 다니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성주였습니다.